음, 피브이피 오백 승을 채우려면 딱 다섯 판만 더 하면 되는데. 네, 여러분들 오늘 할 것은, 어, 우선은 제가 피브이피 오백 승에 가기 전에 지금 딱 다섯 판만 더 이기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격투마스터 캐릭터로 해가지고 바로 한번 오백 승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오백 승 채워, 채우러 다섯 판 하러 가보시죠. 자, 우선 제가 사백구십오 승까지 채워놨는데 왜, 어, 피브이피 매치가 안 잡히죠? 어, 다시 해봐야겠다. 어, 껐다가 다시 켤게요. 어. 자, 다시 들어와서 이제, 그리고 전 무과금으로 하는 거예요. 무과금으로 해서 하는 거고, 빠르게 다섯 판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쉬운 분이 나왔네요. 한 번 더. 아우, 너무 쉽게 해줬네. 이번 판 잘하면 빨리 깰 수도 있겠는데요. 오! 오, 너무 쉬워. 자, 이분이, 이분이 그만할 때까지 한번 계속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저는 그러면 루비를 받고, 그리고 이제 승수도 더 많아지니깐요. 어우, 너무 쉬워요. 너무. 이분이 너무 못하시는 것 같은데, 오, 아까 전까지, 아까 전까지는 뭔가 그냥 못하는 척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본 실력을 이제 조금씩 속도를 내가면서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아직까지 저는 기본적으로 가는 거여가지고 아직 손에 힘이 아예 뭐 조금 더 째, 진짜 살짝 들어갔어요. 살짝. 하지만 이것은 기본 속도라는 것. 자, 이제 오백 계단부터는 속도를 조금 올려야겠죠?
제가 사천 계단까지밖에 못 갔는데 이게 그냥 해서 육백까지 오니까 팔이 조금씩 아프기 시작하네요. 어우, 이제 조금씩 힘들기 시작한다. 아! 아, 아깝다. 조금만 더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제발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라. 아, 아깝게 마지막 판에서 졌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한번 피브이피 오백 승 채워보기 한번 해봤는데요. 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그리고 캐릭터 한번 받아보면서 마칠게요. 어, 잠깐. 자, 저기요. 지금 무한의 계단 옆에 팻말, 팻말 옆에 지금 루비 제모리의 꼬리. 이건 먹고 가야죠. 자, 이제 한번 피브이피 오백 승. 스튜디오스. 한번 이 캐릭터를 플레이 해보고.
Thank you and enjoy your flight.
Thank you, 블라. 아무튼 뭐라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오, 꽤 좋은데? 이 캐릭터 꽤 좋은데요? 제가 보통, 어, 이제 제가 플레이를 했을 때 별로 안 좋은 캐릭터들은, 어, 몇 계단 가보고 뭔가 안 좋다고 느껴지면은 피브이피에서 쓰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캐릭터는 딱 피브이피용으로만 쓰고 일반 이런 신기록 찍을 때는 안 쓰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또 이 캐릭터는 어떤 모드에서도 써든 어떤 모드에서 써도 괜찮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하는 캐릭터들은 제가 주로 많이 사용하는데, 제가 주로 플레이하는 캐릭터는 아까 전에 썼던 그 격투 마스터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복서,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요번에 새로 나온 알람몬 캐릭터, 그리고 네 번째는 그 뭐였지? 아, 밍모 캐릭터.
아, 근데 제가, 제가 밍모 캐릭터는 얻기는 했는데 그때 밍모 실시간 유튜브 타이밍을 놓치는 바람에 승리한 밍모 쿠폰은 못 얻었어요. 그래도 뭐 나중에 새로운 스킨 또 나오면은 뭐 얻어볼게요. 오우, 한 번에 천 계단을 온 거 보니까 저한테 꽤 잘 맞는 캐릭터 같아요. 한번 계속해서 올라가 볼게요. 지금은 엘리베이터 안 타고 그냥 해서 올라온 거니까 꽤 많이 올라온 걸로 알고 있는데 사백 계단 엘리베이터가 있잖아요. 그 엘리베이터를, 엘리베이터를 타고서는 온 거면은 이제야 막 천 계단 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이제야 막 천 계단인가 하면서 막 아쉬워하고 있는데 그냥 해서 온 거니까 조금 기쁘긴 하네요. 한번 이제부터 조금 더 집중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천 계단을 그냥 해서 올라오다 보니까 팔의 감각이 조금씩 없어져 가고 있어요. 얘가 막 팔도 아프기 시작하고 그런데 삼천 계단까지 가면은 좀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얘가 밍모 유튜브에서도 설명이 나온 건데 삼천 계단부터는 얘가 어 그러니까 얘가 게이지 주는 속도가 똑같아져요. 그래서, 그래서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지금 부활하고서는 한번 이 캐릭터로 신기록은 못 찍더라도 한번 계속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부활 끝났고 전 지금 삼십 초 동안 쉬고 있어가지고 감각이 다시 조금 되살아나긴 했지만 그래도, 그래도 방심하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방심하지 않고, 얘가 말을 무한의 계단은 말을 많이 하면은 금방 죽어. 그래서 그래서 힘들어요. 그리고, 그리고 저는, 저는, 어, 우선은, 음, 오늘 유튜브를 처음 시작한 초보 유튜버여가지고, 어, 유튜브를 편집하거나 뭐 이런 거, 뭐 편집인가 그거하고, 그리고 뭐 특수효과라던가 뭐 그런 거, 그런 멘트 같은 걸 아직 잘 몰라가지고, 어, 다른 유튜버들의, 어, 그 멘트를 보고 어떤 상황에서는 어떻게 멘트를 쳐야 되고 또 어떤 상황에서는 어떻게 멘트를 쳐야 하는지 한번 예, 공부를 좀씩 해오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 캐릭터는 얻기가 힘드니까 어, 이 캐릭터를 한번 자랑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한 판만 해볼게요. 오, 팔백구십구 승? 하지만 전 팔백구십구 승이라고 구백 승을 맞춰줄 예, 그런 생각은 없습니다. 왜냐면 피브이피는 중요하니까. 자, 그럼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오늘, 오늘 처음 유튜브 영상이기도 하고 아무튼 오늘의 영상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유바!